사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상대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단번에 알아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을 관찰하고 파악해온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이 눈빛, 말투, 몇 마디 대화 속에서 어떤 사람인지 보인다고 말하곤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권위 있는 사람 앞에 서게 되면 이상하게도 거짓 없이 바르게 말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사람도 그 정도인데 하물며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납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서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꿰뚫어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의 민낯을 속속들이 다 안다면 그 사람과 편안하게 잘 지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왜 굳이 우리 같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라 할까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육체로 오셔서 온갖 시험과 고난을 겪으셨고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위해 구약의 대제사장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그분 덕분에 우리는 오늘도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깊이 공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아무런 불안과 두려움도 없이 주님의 이름 안에서 진정한 쉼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